마르코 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레아를 가로질러 갔는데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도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분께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그들은 카파르나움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집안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길에서 무슨 일로 논쟁하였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길에서 논쟁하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자리에 앉으셔서 열두 제자를 불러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신 다음 그를 껴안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 신부님들이 이제 부임지를 삼 년에서 오 년이 되면은 바꿔가면서 이렇게 이제 임지를 바꾸어서 사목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바꾸면 바뀌어진 그 자리에서 대부분 거기에 사시는 교우들 또는 우리 사회복지 생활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 그분들은 거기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곳이 편합니다. 많은 경우에. 근데 삼 년에서 오 년 임지를 바꿔서 가는 우리들이 거기에 가보면 이거를 편하다고 하는 게 때로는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편해 보이는 듯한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꿉니다. 이제 그걸 두고 어떤 사람은 옷만 바꾼다고 지랄을 한다고 극하죠. 근데 그 그러는 과정에서 우리가 갈등도 겪고 화합도 이룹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많은 경우에 갈등이 생기게 되면 거기에 쉽게, 너무나도 쉽게 맞고 틀리고를 적용시킵니다. 이게 맞느냐, 틀리느냐. 근데 맞고 틀리고를 따지는 것은 법원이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가 믿는 하느님의 자녀들의 모임은 모두가 틀린 사람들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미사 때 고백의 기도 때 여러분 방금도 우리가 했는데 뭐라 하죠? 내 탓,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제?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 틀린 사람들이에요. 탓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탓을 탓하지 않는 것이 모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아무리 내 탓이지만 내 탓을 하지 않는 것. 그렇다면 내가 책임질 일에 있어가지고 탓을 당할 만한 일을 했는데도 탓을 안 하면 어떡합니까? 탓을 하자고 제 탓이요, 제 탓이요 하는 것이 아니고 하느님의 용서를 받는 조건도 아니고 제 탓이요 하는 것은 거기에서부터 새로운 시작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탓을 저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탓을, 그 탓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 또 한 가지는 탓을 저질렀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 그래서 내 탓, 네 탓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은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탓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그 탓에 내가 남을, 나를 책임을 묻고 비난하고 비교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내가 이렇게 탓이 많으니 이 탓을 탓할 만한 것이 아니라 복된 탓으로 이를 통해서 하느님의 은총이 우리들 안에서 열매를 맺는 복된 탓으로 모두가 인정해주고 탓을 탓할 게 아니고 탓을 위로해주는 사람들. 이게 바로 우리가 탓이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은총이 열매를 맺고 못 맺고의 문제로 서로가 말을 나누어야 합니다. 그러면 은총이 열매를 맺고 안 맺고는 내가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나의 탓을 내가 깨닫고 거기에서부터 이제 내 스스로가 하느님의 은총 앞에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꼴찌의 원리입니다. 꼴찌의 원리. 무조건 물러서고 무조건 가만히 숨죽이고 있거라, 그 뜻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꼴찌는 두 가지의 연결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째는 마귀입니다. 악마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는 나되면 당합니다. 그래서 다들 아시지만 앞에 글자 보이죠? 너희는 멈추고 내가 하느님임을 깨달아라. 시편 사십육 장 십일 절의 이야기입니다. 저게 우리 마을에 이 마을을 처음 결성할 때 설립자께서 내세우신 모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꼴찌라는 것을 부정적인 이미지로 보는 자본주의적 판단이 아니라 꼴찌라는 것은 첫째, 악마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다른 사람보다 첫째에 서려고 위에 서려고 자꾸 나대면 반드시 거기에는 똑똑해 보이기는 하겠지만 하지만 유혹에 약해집니다. 그래서 유혹에 약해지면 다른 사람을 쉽게 비교합니다. 그런데 우리 개인은 누군가가 내가 만약에 마리아인데 마리아 너하고 데레사하고 둘이 누가 더 이쁘노 하면은 기분 좋습니까? 아니면은 언짢합니까? 비교할 거를 비교하라 하죠. 근데 다 비교 당합니다. 여러분 비교하잖아요. 전임 신부님 어쨌고 지금 신부님 어땠는데 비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악마의 유혹을 받으면 쉽게 자기 중심으로 비교를 하고, 비교하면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옵니까? 칭찬이 나옵니까? 비난이 쉽습니까? 비난합니다. 자기 자신을 비난하면 자격지심에 휘둘리고 남을 비난하면 뒷담화가 됩니다. 그러다가 이 자리에 없는 사람 얘기하면 카더라 통신이 됩니다. 카던데 카지마라 카더라 카지마리니까. 그래서 우리들이 그 꼴찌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에는 첫째, 악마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는 그 악마의 계략을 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알 수도 없고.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죄의 악영향을 받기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악마의 계략을 다 이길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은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은총이 담길 그릇이 바로 꼴찌라는 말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첫째는 악마와 연결이 되어 있고 두 번째는 하느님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의롭다는 것입니다. 의로움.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꼴찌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첫째도 충분히 좋은 사람 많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꼴찌가 되라 하느냐? 바로 하느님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면 이 꼴찌가 의로움과 연결이 되면 결론이 어떤 말이 나오느냐 하면, 내가 아무리 옳더라도, 내가 아무리 객관적으로 백 번을 생각해도 내가 옳더라도 하느님께서 원하시지 않으면 참는 것입니다. 나의 옳음을 드러내는 것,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아무리 봐도 내가 옳아. 하지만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옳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하느님의 의로움인지, 아니면은 참고 받아들이는 것이 하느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것인지, 이게 관건이 되는 겁니다. 꼭 꼴찌가 돼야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거듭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왜 우리가 꼴찌가 돼야 되느냐? 이 첫째가 돼도 이 세상에 살아남을까 말까 한 판, 이 아서리 판에서 서서히 푸른데 경쟁의 칼날이 왜 꼴찌가 되라 하는가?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은총을 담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꼴찌는 결코 패배자의 의미가 아니라 악마의 유혹을 이겨내기보다도 악마의 유혹을 알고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은총을 담는 그릇이 되고, 하느님의 의로움에 따라서 살아감으로써 우리가 내 자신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 행복한 것보다 내가 백 번 옳더라도 옳음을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실천할 때, 그때 우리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행복한 것을 넘어서서 영원한 행복을 맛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꼴찌라는 말은 굉장히 우리에게 이 경쟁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선택하기 힘든 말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우리가 경쟁사회 안에서 치열하게 살아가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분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믿음이 가져다주는 행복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꼴찌라는 말이 굉장히 우리에게 호소력 있게 다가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꼴찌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은총의 그릇이며 의로움을 드러내는 도구라는 것을 다시 한번 함께 묵상해 봅시다. 아멘.